형님, 지금 어디 가는 거예요?
네. 아, 좀 조용히 하고 따라오세요. 아니, 여러분들이 우리 무쏠이가 죽었냐, 어디 갔냐, 팔았냐 이런 말씀 진짜 많이 하셨잖아요. 근데 일단 여러분 안 팔았고요. <laughs> 아직 잘 살아있고요. 요즘 진짜 캠핑 다니느라고 제가 정신이 없어요.
뒤에 지금 캠핑 짐이 아주 가득 차 있어, 가득.
이건 캠핑차예요, 캠핑차.
<laughs>
근데 여러분, 여기서 말씀드릴 게 또 하나 있거든요.
뭐요?
우리 무쏠이가 아직 조금 덜 예쁘잖아요. 그래서 다음 주부터 2023 무쏠이 예뻐지기 프로젝트 시작하거든요.
아,
그 첫 번째가 바로 wrapping이에요.
오늘 wrapping하러 가는 건 아니잖아요.
wrapping하기 전에 얘가 진짜 더럽거든요. 맨날 캠핑 다녀가지고.
에.
그래서 샤워시켜야죠.
아니, 세차하는데 왜 천안까지 데리고 오냐고요.
아니, 여기 오토스테이 천안점이 전 세계 최초 30m 노터치 자동 세차라고 해요.
아, 진짜?
그리고 특허 기술이 진짜 어마어마하다니까요. 일단 무쏠이 예뻐져야 되니까 따라오세요.
잠깐만, 여기 도착한 거 아니에요?
여기 미국 아니에요. 천안이에요, 천안.
와, 진짜 큰데?
어때요? 제 무쏘 멋있죠? 차는 돌려야 맛있지.
뭘 돌려요?
이 키를 돌려야 맛이죠.
아, <laughs>
스마트키 하나도 안 부러워요.
네, 알겠어요.
<laughs> 천안에 있는 백석동 원마트 뒤편이거든요.
<laughs> 네.
근데 저기 보세요. 저 영롱한 오토스테이.
여기 약간 미국 감성인데?
제가 그 하남점에 있는 오토스테이 2년 넘게 찐 구독자 아닙니까?
네네.
그러면 오토스테이에 대해서 얼마나 빠삭하게 알겠어요?
아니, 근데 여기는 거기보다 훨씬 큰데?
그쵸? 피디님, 여기가 1100평이에요.
1100평?
네, 그리고 여기 진공청소기, 에어건이 다 각각 25대가 설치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아까 제가 전 세계 최초로 30m 노터치 자동 세차가 있다고 했잖아요.
네네.
여기 천안점에만 있어요. 이게 얘가 조금 하얘서 그런 거지 진짜 더러워요. 이 봐봐요, 이 봐봐요.
그러네.
좀 저 지금 약간 살짝만 스쳤거든요. 이 봐봐요. 어떡할 거예요?
아우, 더러워. 아니, 이게 근데 밖에서 보면 그렇게 더러워 보이지 않는데?
더럽다니까요.
노터치 세차가 과연 얼마나 세정력이 강한지 저는 그걸 실험해 보고 싶었어요.
헐, 해보세요. 어차피 오토스테이는요 하나도 걱정 안 돼요.
그럼 저 이따가 좀 진흙 좀 묻혀도 되나요?
네네, 한번. <laughs> 진흙이요?
네.
진흙을 어디서 구해왔대? 아, 해보세요, 해보세요.
아, 제가 <laughs> 네, 알았어요.
아, 암튼 막 해보세요, 막.
그럼 저 진짜 진흙 한번 범벅 좀 만들어 볼게요.
네.
저 실제로 준비했습니다.
진짜로 하는 거예요?
진흙.
뭐야? 왜 이렇게 신나해?
<laughs> 내 차 아니니까.
아니, 씨. 아니, 괜찮아요. 피디님 그거 아세요?
뭐요?
여기 오토스테이 천안점은요 60도 온수 사용을 하거든요.
아, 그래요. 모르겠고요.
그리고 초고압, 고압으로 하기 때문에 이런 거
일단.
헐, 뭐야?
BPD 내가 쓴다 이거.
아, 이상해. 이거 똥이에요?
<laughs> 이거 좀 남았다.
아이씨. 와.
예, 이게 해야지 멋있게. 그림을 그려줘야 돼.
와, 미쳤다.
아, 잠깐 이거 부어야 돼.
어?
다 써야지 이왕 할 거. 와.
똥이야, 뭐야, 이거.
아, 내가 했지만 진짜 이거는 거의 피카소의 그림 같다. 잘했네.
진짜 미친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남의 차를 누가 이렇게 만들어요?
야, 이거 이쁘다. 아, 이렇게 하고 다녀요 그냥 비피디.
제가 아끼는 차라고요. 아, 근데 됐어요. 얘 어차피 60도 온수로 그 상시 사용 가능해가지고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요.
아, 다 지워진다 이거지?
네네, 다 필요 없다고요.
저는 일단 이 정도는 안 지워진다고 보는데, 아, 지금 바로 들어가면 이게 마르지가 않은 상태니까 지워질 것 같으니까 우리 한 10분만 좀 말리고 들어가면 안 돼?
초고압 세차는 60도 온수해가지고 괜찮거든요.
아, 알겠어요. 일단 좀 차에 들어가서 기다리고 계세요.
아, 그래요?
네.
아유, 그래요. 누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고요. 내기 할래요?
뭔 내기?
월 구독료 내주기.
아, 오토스테이?
네, 38,500원.
해. 내가 이길 것 같은데.
제가 이길 것 같은데요?
아, 이거는 안 닦이지, 이 정도는.
하! 아싸! 그러면 나는 평생 동안 이 구독료 할 거니까 얼마를 버는 거야?
<laughs> 알았어요.
아! 30분이 지났습니다.
네. <laughs> 30분 지나니까
아씨, 이거 굳었어.
여기 살짝 물기가 있긴 한데 마른 부분이 되게 많아졌어요. 지금 여기 보시면 다 말랐죠?
바로 시작해요. 내기, 월 구독료 평생.
오케이. 평생?
평생이지.
아, 그럼 너무 비싼데?
나 죽을 때까지 저는 쓸 거니까요.
제발 안 닦이길. 하나라도 안 닦이면 내가 이기는 거지?
네네.
오.
들어가네, 들어가네. 저는 지금까지 어떤 내기든 져본 적이 없어요.
아, 제가 이길 거예요.
근데 그거 아세요?
뭘요?
전 100살까지 살 거니까는 월 구독료가 48,500원이잖아요. 그러면 그거를 한 70년.
알겠으니까 일단 제가 BPD 글씨 지워지나 안 지워지나 볼 거예요.
지어질 것 같은데.
결제 수단을 선택해 주세요.
피디님, 여기 오토스테이는 1회권이랑 월 구독 서비스가 있거든요.
네. 네.
근데 1회권은 프리미엄 코스랑 스페셜 프리미엄 코스가 또 있어요. 제 차가 너무 더러워졌잖아요.
그렇지. <laughs>
그러니까 오늘 한 번만 스페셜 프리미엄 코스로다가.
19,000원짜리?
네네.
알겠어, 알겠어. 그 정도는 내가 이해해 줄게요.
싸, 내가 이길 거다. 이게 스페셜 프리미엄 세차잖아요.
네.
그래서 버블 폼이 내려올 거예요.
처음에?
버블 폼이 내려와. 이렇게 이렇게.
오,
그리고 나서 여기 밑에 휠 세척이 들어가요.
오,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물이 또 엄청 나오는데?
그게 바로 알칼리 세제랑 산성 세제인데요. 이게 또 미국에서 특허받은 car wash 세제라고 해요.
아니, 진짜 세긴 세다.
이게 초고압 세차니까. 그 다음에 한 번 더 하부 세차 가고요. pre-wash 또 가고 ESS 샴푸, ESS 샴푸 2까지.
이거 지금 샴푸가 나오는 거야?
네네네. 그러니까 에벌 샴푸죠. 이것도 샴푸도 2번.
아, <laughs> 아니 뭐 이거 닿을 것 같은데 이게 뭐야?
내 차를 약간 스캔해가지고 초근접으로 추적을 해서 세차를 하는 거예요.
아, 스캔!
네네네.
야, 이거 닿을 것 같아.
이렇게 가까이서 세차를 해주니까 BPD가 그냥 싹 없어지는 거죠.
잠깐만.
이미 끝났어요.
아이.
<laughs>
오, 이거 엄청 가깝네.
장난 아니죠?
진짜 가깝다, 진짜 가깝다. 이건 인정, 인정.
이미 끝났어요, BPD님은. 그 다음에 이 스페셜 프리미엄 코스는 트리플 폼이 또 한 번 들어가고요.
아, 여기에서 지금 린스 같은 거 나오는 건가?
맞아요. 샴푸한 다음에 린스하는 건 기본이죠.
아.
그리고 스페셜 프리미엄 코스가 뭐가 좋냐면 세라믹 코팅이 된다고요. 그래서 내 도장을 한 번 더 보호해주고 광택이 나는 거죠.
마지막에 물이 또 나오는데?
맨 마지막이 뭐냐면 초정수 린스를 세척해주는 건데요. 사실 드라이하고 그냥 나가면은 물때가 조금 남잖아요.
네.
근데 얘네는 그냥 나가도 돼요. 완전 그 재생수 있죠.
네.
그게 아니라 초정수, 또 거르고 거르고 또 걸러서 순수 결정체 그 물을 쓰는 거죠. 그리고 이 세차를 한 다음에 그냥 집으로 가셔도 되는 게 뭐냐면 건조를 총 3번이나 거쳐요.
네. 아니, 이게 세 번이나 나오는 게 신기하네, 진짜.
드라이를 총 3번.
아니, 근데 BPD 글씨.
엄청 깨끗해졌죠?
아니, 저 이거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나가서 확인해요. 정정당당하게.
알았어, 알았어.
갑니다.
아, 근데 글씨 없어진 건 좀 충격이긴 하네.
BPD 앙!
아, 조졌네, 이거. <laughs>
이겼다! <laughs> 어디 있어, 어디?
아니, 근데 저는 뭔가 조금이라도 남을 줄 알았는데, 아, 진짜 안 남네.
아니, 여러분, 흔적도 없어요. 흔적도. 주작 아니에요, 여러분. 전 그런 거 잘 몰라요.
미친.
그리고 저는 너무나 걱정됐던 게 이 앞유리.
와.
닦아도 닦아도 진짜 더러웠거든요?
네.
근데 아주 깨끗해졌죠?
아니, 근데 이게 노터치라고 해서 의심을 하시는 분들이 정말로 많은데 생각보다 정말로 잘 닦여요. 아, 이게 30m라고 하니까 진짜로 공정들이 정말로 많습니다.
맞아요. 사실 다른 자동 세차 같은 경우에는 싱글 레일이잖아요.
아, 컨베이어 벨트?
네네, 그게 하나밖에 없는데 여기는 총 2개라고요.
아, 양쪽으로?
그래서 진입하는 것도 훨씬 더 용이하고 그리고 훨씬 더 안정적이고.
그래서 차량한테도 무리가 안 가긴 하겠네.
맞아요. 왜냐면 2개의 바퀴를 끌고 가주는 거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듀얼 모터랑 똑같네.
<laughs> 아, 솔님 근데 drying 안 하실 거예요?
저 안 할 거예요. 드라이 안 하고 바빠가지고 그냥 집에 가거든요. 초정수, 순수 워터로만 세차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물때가 하나도 안 남아요.
아니, 그럼 저처럼 drying 하고 싶은 사람은 어떻게 해야 돼요?
따라오세요.
잠깐, 어디 가시죠?
제가 또 뭐 보여드릴 게 있어서요.
아,
이렇게 드라잉 타월까지 다 구비가 되어 있고요.
그럼 저 이거 써도 되는 거예요?
그냥 무료로 갖다 쓰세요.
아, 네.
아시겠죠? 뿐만 아니라 여기 보면 매트 세척 건조기 또 있어줘야 되거든요.
아,
요런 거 한 번씩 사용하고 가주세요, 여러분.
근데 제가 보니까 여기가 오픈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다 새 거라서 너무 좋다.
완전 깨끗하죠?
<laughs> 진짜 깨끗하다.
여러분, 1100평.
1100평.
그리고 이런 청소기랑 에어컨까지 다 있으니까 진짜 좋지 않아요?
이거 무료예요?
완전 무료죠. 프리!
아, 알겠어요. <laughs>
<laughs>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대박인 거 알려줄까요?
좀 왜 이렇게 도망가는 거야? 왜 타이칸 솔림차예요?
그랬으면 좋겠습니다만 <laughs> 그건 아니고요.
<laughs>
오토스테이 오신 손님차인데요.
네.
여기 보세요. 여기 이렇게 전기 충전기까지 다 있다니까요. 그것도 200kW예요.
아, 급속 충전?
네!
이렇게 지금 충전 물리면서 드라잉하면 되네. 전기차 타시는 분들한테는 꿀이다, 꿀.
바보, 내가 이겼다. 그러니까 왜 내기를 하자고 해가지고.
아니,
멍청인가? 이거는 무조건 제가 이기는 싸움이었어요.
아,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딱 주목해주세요. 1회권 세차는 딱 두 가지 코스가 있어요. 15,000원이 프리미엄 코스, 스페셜 프리미엄 코스는 19,000원이요. 제가 지금 한 게 스페셜 프리미엄 코스인데 그게 바로 트리플 폼이랑 세라믹 코팅이 포함된 거거든요. 근데 더 좋은 게 있죠.
아, 월구도? <laughs>
<laughs> 여러분, 제가 2년 동안 계속 월 구독을 하고 있거든요. 오토스테이 천안점은 38,500원. 따지고 보면은 한 번 하는데 1,200원 꼴인 거죠.
아, 싸긴 싸다.
1,200원. 요즘에 삼각김밥도 1,500원이에요.
아. <laughs> 네, 지금까지 비피디.
BPD 앙! 피디님, 피디님 잠깐 기다려요.
네.
제일 중요한 이벤트가 있잖아요.
아, 맞다, 맞다.
여러분, 4월 30일까지 BPD 콜라보 오픈 이벤트가 있는데요. 첫 번째, 구독 가입자 분들께는 15,000원 상당의 프리미엄 세차 1회권을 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1회권 세차 티켓을 구매하시면 구독 30% 할인 쿠폰을 보내드린다고 합니다.
와, 진짜 그냥 퍼다 주는구만.
38,500원에서 30% 할인되면 얼마야?
그러면 진짜 얼마인 줄 알아요? 1회 세차 하는데 1,000원도 안 들어.
아, 엄청 싼 거지.
900원이야?
아, 그래?
스타벅스가 스세권이라고 하잖아요.
네.
오토스테이는 오세권인가? <laughs>
<laughs> 네, 지금까지 비피디였고요. 오늘도 역시나 솔님과 함께했습니다.
여러분 안녕!